욕창위험도 평가, 고위험군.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. 전 회차 내용 불러오기를 하면 편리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대상이 되는 수급자는 일일 수급자 상태에서 욕창 발생 위험 있음이 선택된 수급자입니다. 욕창 위험도 평가, 고위험군, 급여 제공 계획 등록. 여기를 누르면 욕창 위험도 평가를 사유로 한 급여 제공 계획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 해당 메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표시된 일자는 최근에 등록된 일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